안녕하세요, 하용인입니다. 얼마 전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께서 질문을 주셨어요. 오늘은 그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의 내용이 뭐였냐면, 그 벤치프레스를 할 때 팔꿈치가 아프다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질문이었는데요. 운동 자세가 정확한데도 불구하고 어, 통증이 발생한다면 처치가 필요합니다. 간단하게 팔꿈치 통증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통증이 발생하는 부분이 이 안쪽에 있는 그 내측 상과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것을 골프 엘보라고 얘기를 합니다. 바깥쪽이 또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것을 테니스 엘보. 자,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, 팔을 이렇게 딱 들면 여기가 이제 주두라고 하거든요. 팔꿈치 딱 중간에 이 부분에 염증이 생기는 게 있습니다. 주두 점액 낭염이라는 게 있는데, 구독자님께서 특별히 뭐 팔꿈치가 안쪽이다 바깥쪽이다 이런 말씀을 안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주두 쪽에 통증이 좀 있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주두 점액낭염에 좀 좋은 좀 처치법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주두 점액낭염이라고 하는 것은 좀 사용도 많이 하고 팔꿈치가 많이 닿는 동작을 가지면 이 안쪽에 있는 주두낭이 붓는 그런 증상이거든요. 그것 때문에 팔을 좀 많이 굽히는 동작에서 팔꿈치 통증이 발생하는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. 이게 사실 그렇게 잘 낫지 않는 부분이긴 해요. 염증이라면 이게. 그래서 이걸 좀 간단하게 좀 처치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. 테이핑 몇 센치만 있으면 가능합니다. 자, 요즘 이 테이핑은 되게 구하기가 쉽죠. 그걸 하나 사셔서 조금만 자르시고 이 중간을 이렇게 접으시고 이렇게 딱 찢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중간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양쪽은 이렇게 딱 벌리는 식으로 잘라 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 중간을 이렇게 찢으시고요. 이거를 팔꿈치 주두가 여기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 주십니다. 그리고 얘를 아래 위로 이렇게 떼 주시고요. 약간 얘를 그냥 붙이지 말고 살짝 이렇게 벌려서 벌려서 이렇게 붙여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훨씬 주두에 있는 이 통증을 많이 감소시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참 쉽죠? 자, 염증이 있다면 이렇게 해서 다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. 병원 같은 데 가서 소염제를 처방을 받으시고 평소에 스트레칭을 많이 하시고 진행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.